자, 공황장애라는 것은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심리적인 작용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 어려운 마음 파동을 쥐고 안 놓는 게 우리가 집착입니다. 집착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우리가 소유욕이 강합니다. 그리고 내 거라는, 내가 가졌다라는 마음 때문에 버리기가 어렵고 내려놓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모든 것이 우주 전체 에너지장이라고 판단을 하시고 그것을 소유한 게 아니라 일종의 내가 관리권을 내가 가졌다고 생각을 하면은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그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내 거라는, 내가 강하게 내 거라고 애착을 가질 때 가진 만큼 내려놓기가 너무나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상실에 대한, 잃어버림에 대한 두려움이 크면 클수록 마음의 동요가 심합니다. 결론은 공황장애라는 것은 심리적인 반응이 크다는 것입니다. 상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내가 잃어버릴까 봐, 떠나갈까 봐, 없어질까 봐, 이런 두려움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심리적인 압박을 받으면서 심장이 반응합니다. 심장이 반응하면서 공포가 찾아옵니다. 공포가 찾아올 때는 심장이 요동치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현실을 볼 수 있는 눈이 아득하게 멀어지게 되는 게 우리가 공황장애나 불안장애나 초조장애나 조현병이나 조울증이나 여러 가지 증상이 다양하고 이름을 붙여진 게 다양할 뿐 결론은 마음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몸의 반응을 일으키는 것일 뿐입니다. 자, 우리의 어리석음은 두려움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두려움을 바라봤을 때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약을 먹고 몸의 증상은 호전되고 변화하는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감정적인 승화나 이런 것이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공황장애나 우울증이나 정신병이나 조현병이나 이런 병들은 항상 어떻게 방어력이 뛰어났을 때 나온다는 현실입니다. 두려움에 반응하는 감정체계를 조율하지 못하면 못할수록 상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잃어버릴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몸 반응이 극심하게 일어나면서 심장이 엄청나게 뜁니다. 그리고 심장이 심하면 심정지가 됩니다. 자, 인간은 자율신경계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몸은 반응합니다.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두려움으로 쓰면 쓸수록 우리는 상실에 대한 두려움, 이것을 반응을 너무 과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심장에서 급격한 내적인 갈등이 일어나면서 우리는 공황장애에 접어들게 까마득하게 자기 자신을 기억해낼 수가 없을 정도로 힘들면을 호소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내가 두려움을 인정 안 하는 저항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 안에 두려움이 큼을, 내 안에 상실감이 큼을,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이것을 소화 흡수할 때 그 저항이 무너지면서 질병을 치료할 수 있고 정신 상태가 개선되면서 마음이 바뀌는 현상을 공황장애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자, 가슴이 변한 만큼 우리는 상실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근심, 걱정, 불안, 초조, 긴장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심장의 옥죄는 현상, 너무 혈압이 뛰는 현상, 심장이 얼마만큼 빨리 뛰기 때문에 고혈압이라는 현상을 만드는가요? 두려움을 놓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삶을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거야. 내가 잃어버릴까 하는 마음의 공포심이 크다는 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것을 인정했을 때 놓을 수 있는 기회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치료 방법 중에 하나는 가슴의 변화가 커지면 커질수록 뇌에 있는 시스템이 바뀐다는 사실을 본인이 체득하고 경험했을 때 아주 쉽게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슴의 변화, 믿음의 변화, 이 용기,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공황장애는 쉽게 극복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감사드립니다.